여러분 유튜브로 영상 보는 거 좋아하죠? 저도 좋아하는데 영상들 중에 극한 환경에서 생존하기 이런 영상을 가끔 보거든요. 그런 영상들을 보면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뭘까요? 네, 그것은 바로 물입니다. 물은 사람이 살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에요. 인간은 물 없이 한 열흘 정도밖에 살 수 없다고 해요. 근데 물 말고도 인간이 살기 위해 필요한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숨을 쉬어야 되니까 공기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햇빛도 필요합니다. 먹을 음식도 있어야 하고 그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오늘은 그 중에서 소금과 빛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빛과 소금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유명한 설교 중에 한 부분이에요. 산상수훈이라는 설교의 한 부분인데, 산상수훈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하신 설교라는 뜻이에요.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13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나요? 아니에요. <laughs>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돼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럼 뭐라고 하셨을까요? 네, 예수님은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가 아니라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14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건 역시 빛이 되어라가 아니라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고 계신가요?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따라다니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먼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곱과 요한을 부르셨는데 그들은 모두 어부들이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부라는 직업은 당시에 사회적으로 존경을 받거나 대접받는 직업은 아니었어요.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다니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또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어요. 그 소문을 듣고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왔고 예수님께서는 그들도 다 고쳐주셨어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에요. 물고기를 잡던 어부들, 그리고 병에 걸려 고통받다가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사람들. 그들 대부분은 사회적으로 대접받지 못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가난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었어요. 또 가장 밑바닥 신분을 가진, 그래서 힘 있는 사람들 밑에서 지배를 받으며 힘겹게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찾아가셨어요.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세상에서 높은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세상에서 가장 낮은 사람들, 가장 힘들고 가장 연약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셨어요. 그들을 제자로 부르시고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들의 몸과 마음의 상처를 치료해 주셨어요. 삶의 가장 밑바닥 어둠 속에 주저앉아 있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빛이 되어 주셨어요. 삶의 희망이 되어 주셨어요. 세상에서 상처받고 아파하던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께서 소금이 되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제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이제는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저는 가장 나쁜 선생은 자기도 못하는 일을 제자들에게 시키는 선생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기가 하지 않은 일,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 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먼저 당신께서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사셨어요. 그리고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세요. 소금은 그 자체로는 음식이 아니지만 음식 안에 들어갔을 때 그 음식의 맛을 더 살려주는 것처럼 저는 여러분이 가는 학교에서 또 나중에 직장에 갔을 때 그곳에서 여러분으로 인해 그곳이 더 좋아지게 만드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또 소금이 자기를 희생해서 음식이 썩지 않고 오래 보존되도록 유지시켜주는 것처럼 여러분도 나만 잘 살고 나만 성공하는 인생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그들을 도우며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빛이 어둠을 환하게 밝혀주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주위에 빛이 되어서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어둠 속에 살고 있는 친구들에게 빛이 되어주기를 바래요. 우리가 밤길을 걸을 때 빛이 없으면 얼마나 힘들고 불편하겠어요. 그런데 멀리서 작은 불빛이라도 하나 발견하면 너무나 반가운 것처럼 여러분도 빛이신 예수님을 친구들에게 소개해서 그들에게 예수님 안에서의 기쁨을 안겨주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런데 설탕이 자기가 이제 내가 소금이 돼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면 소금이 될 수 있을까요? 또 어둠이 빛을 보니까 빛이 더 좋아 보여서 이제 내가 빛이 돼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어둠이 빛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럴 수는 없어요. 소금이 아닌 존재는 소금이 될 수 없어요. 빛이 아닌 존재도 빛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원래 세상의 소금도 세상의 빛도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세상의 소금이 아닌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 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원래부터 세상의 소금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계속해서 소금을 만들어내시면 돼요. 세상의 빛이 아닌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의 빛을 비춰주실 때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신 것을 믿으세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계신 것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그것을 믿는다면 이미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의 약속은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에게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으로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끝날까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주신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들어와 계심을 믿을 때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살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 이제 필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항상 함께 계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오셔서 여러분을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살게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소유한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